와! 아! 뭐야 얘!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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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없는데. 챙길 거. 아빠 옷장. 주머니형 자물쇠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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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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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틀렸다고 막 귀신 쫓아온다거나 그런 째째한 그런 게임은 아니겠지? 어허. 자, 왠지 내 일기장에 힌트일 것 같은데. 어디 보자. 아빠한테 선물했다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. 아빠한테 선물한 게 좋아. 공삼일팔을 선, 음, 공삼일팔, 공삼일팔, 공삼일팔을 쳐보도록 하죠. 공삼일팔, 아마도 맞기를. 삼, 일, 아, 진짜! 아, 진짜! 아, 진짜! 잠깐만. 잠깐만. 야, 아래키가 안 먹혀. 바로 팔 갈고 싶었는데. 꼼수 못하게 했네? 열렸다. 엽총을 얻었다.
좋아, 좋아.
가자. <laughs> 무섭지 않아! <laughs> 근데 이거 총만 있고 안에 총알 없는 거 아니지? <laughs> 좋아, 이제 가자. 왜? 엽총 얻었잖아. 설마 총알 탄, 탄창도 얻어야 돼? 그, 그래야 돼? 아, 진짜 무섭다. 쓰레기통에 탄창 있나? 없겠군. 어디, 일기 안 읽어? 내 옷장에, 내 옷, 고민형 뱃속 안에 탄창 있나? 없, 없네. 아, 그러면 어디로 가지? 화장실? 화장실. 변기 속에 있나? 없고, 없고, 없고. 그리고 빨래 바구니에 뭐 들어있나? 없어. 내 휴대전화만 갖고 끝이야. 욕실 없어. 없어, 없어. 초반인데 엄청 무서워요. 나 지금 끄고 싶어요. 어떡하죠? 나 꺼도 돼요? 그럼 여기만 남았는데. 이제 들어가고 싶지 않아. 다행이다. <laughs> 다행이다. <laughs> 아, 더 이상 조사할 게 없는데? 어떡하지? 들어오지 말래잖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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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돼! 아하! 살려줘요. 살려줘요. 살려줘. 살려줘요. 살려줘요. 살려줘. 나 나가고 싶어. <laughs> <laughs> 나가고 싶다. 못 나가나? 진짜 못 나가? 진짜 못 나가? 나 나가게 해줘. <laughs> 가고 싶어. 뭐 나올 것 같아. 끄고 싶다. 어떡하지? 부적! 부적! 부적이 필요해! 이거, 이거 부적으로 쓰면 안 될까? 여기서 뭐 나올 것 같은데? 백 퍼센트 나올 것 같은데? 안, 안 열려? 아! 어, 어, 또야. 아, 안 돼. 저거 왠지 별가사리로 문양 그려질 것 같은데. 뭔가 오고 있어. 아, 안 돼! 제발 열려, 제발 열려달라고. 열려, 열려, 열려. 제발 열려! 아, 어떡해. 제발, 제발. 모든 시청자분들께 오늘은 귀 테러가 많을 것을 예고드립니다. 아니, 평소에 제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비명을 많이 지르지 않잖아요. 근데 오늘 참 무섭네요. 오늘 <laughs> 진짜 나 쫄보다 진짜. 나 심장 이렇게 약했나? 나 이렇게 약했나? 아니, 무서워도 웬만큼은 비명 안 질렀는데. <laughs> 무섭기만 했지 비명은 안 질렀단 말이야. 아, 진짜. 아니야, 난 무섭지 않아. <clears throat> 무섭지 않아. 무서운 게 아니야. 왜냐면 비명을 질렀기 때문이지. 왜냐고요? 어, 정말 무섭다는 거는, 어, 정말 비명도 안 나올 정도로 몸이 굳었기 때문에 비명이 나오지 않는데, 하지만 내가 비명을 질렀다는 건 그렇게 무섭지 않다는 거. 그래. 그렇게 소, 소름이 끼치지 않았다는 거야. 그래.
그래, 난 무섭지 않아. 그래, 이건 엄살이야. 그래, 난 하나도 무섭지 않아. 저게 뭐라고? 저 새빨간 토마토 케찹, 핫칠리 소스, 간장, 저게 뭐라고? 어? 저게 뭐라고? 눈만, 어? 눈만 땡그랗게 있는 거, 어? 저렇게, 어, 귀여운 거, 어? 저게, 저게 뭐가 무서워? 하나도 안 무서워. 하나도 안 무서워. 무섭지 않아. 나 안 무서워. 내가 왜 무서워? 내가 왜 저딴 거한테 무서워야 돼? 난 무섭지 않아. 자, 가자. 아니, 남은 곳은 저기뿐이라서 내가 들어갔는데, 이건 여기 페이크야? 아니면은, 시간? 시간초 같은 거? 막 시간 끌면은 막 게임 오버인가? 쟤한테 대놓고 다가가야 되, 다가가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죠? 아니, 엽총을 얻었어. 엽총을 얻었단 말이야. 설마 이걸로 쏘나? 내가 직접 사용해야 되나? 휴대전화 안 되고요. 엽총 안 되고요. 그러면 그래. 그러면은 들어가서 들어가서 엽총을 써보자. 그래. 그런 거야. 하. 쏘자. 아니, 아, 아니 굳이 써야 할까? 평화롭게 가면 안 될까? 아니, 상대방이 나를 괴롭힌다 해도 나까지 이렇게 괴롭히는 건 좀 아니지 않아, 여러분? 여러분, 그 우, 우리만큼은 평화롭게 가면 안 될까요? 아니, 근데 이 게임이 허락해주질 않겠지? 근데 이 게임이 지금 대체 나보고 지금 뭘 하라고 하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일단 이게 굉장히 신경 쓰여. 이쪽으로 가야만 될 것 같아. 근데 동시에 가면 안 될 것도 같아. 나는 현관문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현관문이 날 열어주지 않아. 안 가죠. 그럼 난 결국 여기 가야 되겠지? 간다. 자, 자, 자. 한쪽 이어폰 빼고요. 자, 사라질까? 빵! 되져버려! 됐어? 됐니? 죽었어? 죽었니? 죽었니? 살았니? 사라졌다. 된 거야? 이 앞은 정문일 텐데. 암흑이고 아무것도 안 보여. 도대체 어디로 이러, 이어져 있는 거지? 지금 말이 꼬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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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, 안 가. 안 가. 나 세이브하고 갈 거야. 열리죠. 결계 아니었어? 제가 막은 거 아니었어? 뚫으면 안 될까? 총알이 없어? 마지막 한 발이었어?
가자. 가자. 그래, 까짓 거 가자. 그래. 여러분, 오늘 비제이가 죽는 날입니다. 심장 터져 죽는 날. 아무것도 안 보여. 귀신 나오진 않겠지? 길 잘못 헤맨다고 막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? 갑툭튀 나올 것 같은데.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쭉 가면 되는 거 아닌가? 보통 이런, 이런 데서는 쭉 가면 되던데. 뭐지? 뭐, 됐다. 야, 아닌 줄 알고 놀랬잖아. 근데 여기 어디야? 여긴 어디야? 여기는 알고 있어. 에비코의 집이야. 하지만 왜 여기로? 세이브. 나! <laughs> 나! 나! 우선 여긴 세이브가 안 보이는 것 같고요. 열리지 않고요. 세이브가 안 보이네요. 열리지 않고요. 역시 여기도 열리지 않아. 열리고, 자, 저기 세이브가 보이네요. 안녕. <gasps> 그리웠어! 반가워! 자, 위층부터 다시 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무섭다. 이 마네킹 뭐야? 마네킹 맞아? 저거 반짝이는 거 되, 뭐지? 열쇠인가? 설마 열쇠? 설마 이 게임 제작자가 정말 좋아한다는 그 열쇠? 에비코의 방이다. 에비코, 있어? 분명히 옆방으로 들어가다 봤을 때는 없었는데 있니? 없는 것 같아. 자, 무슨 이벤트가 발생할지 모르니까 방 하나하나 아무것도 없어도 확인을 하고 세이브를 하고 갑시다. 변기? 딸랑 변기 하나 있어. 열리잖아. 여보세요? 하, 저기도 되게, 하, 저 미닫이도 되게 뭔가 나올 것 같은데, 아, 나오게 생겼는데. 야, 이렇게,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. 어, 그래, 여기 먼저 봐보자. 쓰레기통. 이것이 소문의 공약물? 이것의 소문에. 이 소문이 뭔데? 소문이 뭔데? 소문의 서랍? 서랍? 서랍?
에비코, 나 무서워. 홍차. 분명히 에비코가 소리를 듣고 저쪽으로 갔던 것 같은데 그 신사? 신사라고 하긴 좀 되게 허름했는데 어디라고 말해야 되지? 공양물 바치는 그, 그 열쇠 되게 좋아하네. 열쇠로 잠겨있어 다. 안 열려, 안 열려, 안 열려, 안 열려. 안 열리나 해놓고도 나 나갈 때 막 저기 딱 문 열리고 막 나 쫓아오는 거 아니지? 아, 아니길 빌어. 그래, 좋았어. 그래, 자, 세이브 한번 한 번 더 해줘. 세이브 한 번 더 하고, 남은, 남은 건 여긴데, 이, 이쪽인데. 자, 티비, 티비를 보면은 이제 막 티비가 막 지지직거리면서 막, 오늘의 사망자 명단 이러면서 이제 막, 그, 시모코 막 떠, 뜨는 거 아니야, 막? 열아홉 살 이러면서. 아, 아, 반짝이 있었다고요? 어디요? 맨 왼쪽 위? 어디? 어디요? 이쪽 말하는 건가? 아닌데? 나 지금 겁나 무서워서 지금 하나도 못 보겠거든요? 태진이 오빠 어서와. 잠깐만. 잠깐만. 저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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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근데 저쪽 문 어차피 잠겨있어요. 결국 못 봐요. 어, 뭐지? 에비코? 디테일을 보아하니 에비코가 어떻게 생겼지? 아까 나랑 처음 만났을 때 앞뒤를 봐가지고 디테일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에비코처럼 안 보이는데 뭔가 디테일은 참 아줌마스러운데? 아닌가? 에비코인가? 에비코가 안 보여. 혹시 에비코의 언니라든지. 뭐지? 아니 이 게임은 꼭 무서운 걸 봐야 다음을 진행할 수 있는 건가요? 그럼 나 이 게임 끌래. <laughs> 나 이 게임 끄고 싶어. 안 보면 안 돼? 아니 안 보면 안 되네. 그 안 하면 안 돼? 나 게임 선택 잘못한 것 같아요. 우리 차라리 다른, 다른 게임 하면 안 될까요? 나 진짜 심장 완전 쫄깃쫄깃한데 진짜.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왜 돌아다니냐고 이거. 이게 뭔데? 어? 이거 뭐야 뭐야 뭐 뭐 뭐 뭐 뭐 어? 이게 뭔데 돌아다녀? 어? 불덩어리야 아니 영혼이야 뭐야 뭔데 돌아다녀? 귀찮게? 안 그래도 불투명해가지고 쬐끔해가지고 안 보여 죽겠는데. 안 봐줘.
음, 음, 음. 야, 차라리 이은날이 훨씬 안 무서웠어. 멘붕. 멘붕까지는 아니지만. 아니, 저 맨 위에 저거. 아니, 저거 어떻게 잡지? 마네킹 못 치우던데. 아무것도 꼼짝없이 그니까 그 반응이 없던데. 근데 여기 들어와줬네? 어머, 놀라. 씨. 여러분, 사진 한 장에도 이렇게 깜짝깜짝 놀라는 비제이입니다. <laughs> 이런 쫄보 보셨어요? <laughs> 이건 중학교 시절의 사진이다. 맨 왼쪽에 쟤 누구야? 혼자만 남잔데? 아니, 아니면 남장 여잔가? 그리운걸? 안 그리워! 그립고 자시고! 안 그립다고! 저 오른쪽에 누구야? 내, 내 왼, 내 오른쪽은 에비코고, 내 왼쪽은 모르겠고, 내 오른쪽에 오른쪽은 누구지? 좌측 끝에 인물. 좌측 끝에 인물. 근처에 유우타군이다. 미남으로 학교에서 인기가 있었다. 저게 미남이에요? 머리 좀 잘라. 왼쪽에서 두 번째 인물. 나잖아. 나다. <laughs> 설명 참 간략하군. 왼쪽에서 세 번째 인물. 에비코다. 에비코 무사할까? 이 누구지? 시게미다. 삼 년 전에 행방불명되어서 그 이후로 만난 적이 없다. 에? 설마 시게미 너 아니지? 그 별가사리. 불가사리인지 별가사리인지 그 미남보단 귀신 같대. 됐어. 나 사진 끄면 딱 뒤에서 막 뭐 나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 그건 없군요. 그래서 이걸 봤는데 이제 어떡하라고. 쓰레기통. 아무것도 없고. 이제 이걸 보면은 이제 무슨 이벤트가 발생하나? 그 전에 세이브 좀 하고. 아, 나 진짜 하, 하기 싫어. 나 진짜 무서워서 진행을 못하겠어요, 여러분. <laughs> 무서워. 뭐 문이 자동으로 열렸다던가. 변기. 아, 쟤, 쟤는 어떻게 보지? 야. 이거 어떻게 하지? 뭐 할 수 있나? 할 수 있는데 내가 못하는 건가? 아니야. 클릭을 했는데 지금 못하고 있잖아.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게 아예 안 되는 거야. 어, 안 돼. 안 돼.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거 없어. 안 돼. 아니, 총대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해, 젖어가지고 하, 못해?
안 되고. 또 막 벽 같은 거 조사해야 되나? 끊어져 있어. 총알을 찾아야 되는 것 같다고요? 근데 문제는 다 뒤지고 있는데 총알이 발견이 안 되고 있어서 다 지금 뒤져보고 있어요. 쓰레기통. 쓰레기통에 탄창이 있을 리가 없지. <laughs> 아, 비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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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라고. 비켜. 안 봐지고. 소파 밑 같은 거. 소파. 책상 밑. 소파. 안 봐지고. 테레비. 안 봐지고. 목 아프다. 목 아파. 하얀 반짝이? 하얀 반짝이 어딨죠? 어딨어? 이거? 이거, 이거? 저거는 못 집는 것 같던데. 이거 의자 움직일 수 있나? 훔쳐. 의자는 막 통과되고 봐지지도 않는데. 세이브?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. 이거 말하는 거예요. 애나님이 말하시는 건. 근데 문제는 저걸 가져올 만한 도구가 없는데. 총대로 못하나, 총대로. 야, 총대로 이게, 어? 발 뒤꿈치 들어가지고 이거, 이거 하란 말이야. 꺼내. 이거, 이거 못해? 뭐, 뭐 위에 뭐가 있네? 뭐 어떻게 할 수 없을까? 이런 것도 안 써져 있어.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안 열려. 어, 방금 막 툭 소리 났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아니겠지? 아닐 거야. 기분 탓이야. 휴대폰도 안 써지고. 음... 다다미 바닥 다 드러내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? 에이, 설마. 에이, 그런 안 걸린 게임이라고. 레알 그러잖아요? 나 진짜 끈다. 나 진짜 끈다, 레알. 그러면 진짜 끌 거야. 안 그래도 무서워서도 못하겠는데 지금 그것을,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노가다까지 시키는 거잖아. 그럼 나 끌 거야. 레알. 나 끌 거야. 안 할 거야. 레알.
아, 네로님 이제 소리 들을 수 있나 보네요. 와! 아! 뭐야 얘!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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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하! 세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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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브! 아니, 아니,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. 저거 딱 조사했을 때 툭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나오길래 뭐지? 잘못 들었나? 아이씨, 내가 무서워가지고 한참 들었나? 이러고 있는데 아이씨, 나 진짜 심장 터질 것 같아. <laughs> 너 뭐냐고. 아, 잠깐만. 네가 나왔다는 건, 네가 나왔다는 건 이제 여기 비었다는 거 아니야? 그렇지! 그렇지 않아. 지 않아요. 아, 아니에요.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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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의 집 물건 뒤져서 죄송해요. 나도 나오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나 집에 가고 싶다고요. <laughs> 나 집에 가고 싶어. 근데 집에 돌아가도 문이 안 열려. <laughs> 현관문으로도 못 가. 나 마을 밖에 나가고 싶어. 나 이사 갈래. 엄마. 엄마 어딨어? 아.